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서민수 대리님, 오정훈 주임님 모시고 오늘은 액티브 투어러 시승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대리님, 일단 이 차의 기본 제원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20i 어드밴티지 모델이고요. 차량 금액은 4,470만원입니다. 그리고 204마력이나 되는 마력을 가지고 있고 30토크 있기 때문에 제로백은 한 7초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컴팩트한 사이즈의 차량인데 204마력이면은 차가 굉장히 좀 잘 나가겠네요.
일단은 한번 시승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지금 바로 느껴보시죠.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바로 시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정훈 주임님께서는 뒤에서 느끼는 점 이따가 잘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야, 핸들 가볍다. 와.
자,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운전은 서민수 주임님께서 먼저 해보실 거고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핸들 진짜 가볍네, 이 차가요. 와, 이 핸들 가벼워가지고 회전 반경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저 유턴할 때 한 50km로 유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기요, 대리님.
예.
자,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처음 이제 출발을 했는데 첫 느낌이 좀 어떠세요?
네.
주행 질감이?
일단은 이 핸들이 되게 가벼워가지고 이게 회전 반경이 일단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BMW 원래 기본 특성과 좀 다르게 이게 전륜이다 보니까 나가는 느낌이 살짝 좀 아쉽긴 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어떤 게 아쉬우세요?
뒤에서 원래 밀어주는 느낌의 승차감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좀 앞으로 끌어준다는 느낌이 좀 강해서 약간 좀 튀는 건 있지만 그래도 4천만 원대 이 BMW 마크 이 주행 느낌 전륜 구동이어도 나쁘지 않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솔직하신 좀 의견을 주셨네요.
그렇죠. 솔직해야죠. 시승기인데요 또.
예. <laughs> 맞습니다.
네.
이 차는 전륜구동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전륜구동의 특성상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 아닌 내가 헤쳐나가는 느낌이 좀 강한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정말 넓은 공간과 굉장히 풍부한 옵션, 다방면으로 상세할 수 있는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서민수 대리님, 그럼 전륜구동으로서 아쉬운 점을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를 좀 상쇄할 수 있는 다른 장점들은 없을까요?
네. 그쵸. 장점도 많죠. 일단은 우리 이제 흔히 국산차 같은 전륜구동이잖아요. 전륜구동이 아무래도 눈길이나 빗길에 좀 더 안전하다는 느낌이 우리나라에서 인식이 좀 강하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이 경량화가 많이 돼가지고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타이어 마모도도 적고, 일단 가솔린이지만 복합 연비가 12km가 넘기 때문에 연비도 우수하고.
그쵸.
예.
아무래도 전륜차들은 후륜구동 베이스 차량들보다 무게가 가볍죠.
그렇죠.
그게 장점으로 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굉장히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굉장히 경제적인 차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도 이렇게 주행하면 약간 가볍다는 느낌 많이 듭니다. 하지만 얘가 서보트로닉이 속도에 따라서 핸들도 좀 묵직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고속에서도 좀 안전하네요, 아무래도요.
사실 이 신형 액티브 투어러 시승기를 저희가 처음 찍어보는데 가볍다, 전륜구동의 특징이 있을 거다라는 선입견으로서 사실 안 좋게 보고 시작을 했는데 저는 점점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도 좀 이제 시승을 좀 하니까, 아, 이게 장점이구나, 이게 단점이구나 좀 보이긴 합니다.
그쵸.
예,
약간의 선입견이 다르게 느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지금 코너 들어섭니다.
지금 코너 구간인데, 이게 전륜구동인데 후륜구동 느낌 나네요. 확실히 이게 BMW죠.
되게 신기해요.
예,
전륜인데 되게 잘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게 처음에는 조금, 아, 이 차가 좀 맞나 싶었는데 타니까 괜찮네요. 이거 전륜이어도 차가.
그쵸?
예.
되게 신기하네요.
좋다, 액티브 투어러.
오정훈 주임님은 뒷좌석에 계셨잖아요.
네.
뒷좌석에서 승차감은 좀 어떠셨어요?
먼저 제 스펙을 먼저 얘기하자면 저는 키가 한 178 정도 되고 몸무게가 한 90 정도 나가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좀 큰 체구인데도 위에 헤드룸이나 뭐 legroom이 너무 널찍합니다.
아, 네. 아, 무릎이 많이 남네요.
아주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앞에 아이를 위에 올려도 괜찮을 정도의 넓이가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공간감은 충분하셨는데 승차감은 뒷좌석에 좀 어떠셨어요?
네. 보통 승차감도 이제 뒷자리가 운전석보다는 조금 더 안 좋다는 측면이 있는데 그런데도 전혀 불편함을 지금 못 느끼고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제가 앞에서 이렇게 보면은 주인님 몸 흔들림이 굉장히 적어요.
네.
자칫 잘못하면은 지금 고속화 구간이어서 전륜구동 차량들은 노면에 따라서 차량이 좀 좌우로 흔들릴 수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일반 차, 세단 차량 타는 것보다 허리 받침이 좀 덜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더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더 편안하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민수 대리님, 이 차량은 iDrive 8.0이 적용이 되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iDrive 8.0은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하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i4 차량을 타고 있고 적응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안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 차량 운전하시면서 아까 계속 만져보시던데 느낌 어떠세요? 이게 좀 편안한가요?
일단은 터치감이라든지 이제 원터치로 이렇게 했을 때 햅틱 반응도 있어서 되게 빠르고, 일단은 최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되게 좋아요. 근데 단점은 여기 몰래 BMW iDrive 컨트롤러가 있어야 되는데 이 마우스 같은 기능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같이 키 175 이상 되는 남자가 이렇게 손 한 번 뻗쳤을 때 원터치로 작동된다는 점, 좀 편리하지만 이런 부분은 좀 없는 게 좀 단점이다. 네.
그래서 이 차의 컨셉은 제가 알기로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조작부로 모든 거를 조작한다는 컨셉이 있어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눌렀을 때 햅틱 반응도 굉장히 빠르고 반응 자체도 굉장히 경쾌하고 기분 좋게 해주는 게 좀 특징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되게 작동 되게 빨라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화면 동작 피드백이 빠르다 보니까 굉장히 생각 이상으로 편리합니다. 그러면 화면 동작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화면 한번 터치해주세요. 반응이 진짜 빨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차가 운행 중이면 바퀴까지 돌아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더 자세하게는 핸들을 살짝 돌리면 같이 핸들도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예. 그쵸.
이 그래픽도 마음에 들거든요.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반응도 빠르고 기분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물리 버튼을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리님, 일단 저희가 타보면서 이 차가 전륜구동이지만은 기대 이상으로 BMW스러운 특유의 그런 다이나믹하고 재미있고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는 걸 저희가 다 느껴봤어요.
네. 예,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주행감은 BMW니까 좋다라는 결론이 났는데 전반적인 좀 편의 기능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편의 기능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반자율 주행이거든요.
반자율 주행이요?
예, 이 반자율 주행도 원터치로 한번 눌렀을 때 이제 차간 거리 유지라든지 핸들 유지가 한 번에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편리하고, 그 다음에 사실 이 시리즈 모델의 surround view가 원래는 안 들어가거든요.
아, surround view 있죠, 이 차.
네. 근데 surround view도 있지, 뒷좌석 recliner도 되지, 전동 트렁크도 있지, 그 다음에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ambient light까지.
네. 네. 아.
이거를 BMW 마크를 달고 4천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 금상첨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게요. 이게 BMW entry 모델이에요, 사실은.
네,
그치만은 놀라울 정도로 심지어 5 시리즈도 전 라인업에 surround view가 막 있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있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게 3 시리즈도 지금 현재 없는데 사실 하극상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원래는 가심비라고 해야 되지만 진짜 가성비가 좋은 차라고 보여지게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네요. 정말 주행감도 만족스러웠고 이 차의 뭐 전반적인 만족도가 주행감 말고도 편의 옵션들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럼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 차량을?
그렇죠. 일단은 제가 볼 때 이 차량의 수요자가 이제 여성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요?
네. 왜 많냐? 일단은 이제 공간도 좀 괜찮고 차도 작고 편의 기능이 좋다 보니까 애들 픽업이나 마트 갈 때 좋을 것 같고, 연비도 덤이고, 그 다음에 지금도 제가 앉아 있지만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네.
맞아요.
초보 운전자분들이 운행을 했을 때 A 필러가 시야가 뚫려 있다 보니까 사각지대도 거의 없고, 이런 부분이 되게 좋아서 일단은 수요자가 꽤 많을 것 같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거든요.
저희가 시승을 이렇게 잘 하고 돌아왔어요.
네.
전반적인 좀 느낌은 어떠셨어요?
사실 제가 처음에 타기 전까지는 괜찮을까? 좀 많이 고민했거든요. 근데 타면 탈수록 아, 이래서 BMW 액티브 투어러가 나왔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은 이 차량을 지난달에 저희 지점장님 아내분이 이 차를 샀기 때문에 이 차를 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좋다는 차입니다.
만족도가 생각 이상으로 좀 높아요.
맞습니다. 제가 진짜 그 전까지는 좀 인식이 안 좋았는데 타니까 차 진짜 좋네요. 옵션도 그렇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정훈 주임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타면서 저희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제가 나중에 결혼하면 제 와이프를 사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남성분들은 승차감이 좀 중요할 수 있지만 사실 여성분들은 그렇진 않거든요. 편안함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그래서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차, 그렇지만 국산차보다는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BMW 차량의 특성을 같이 가지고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그 승차감이라는 게 BMW 특유의 그 모습이 조금은 없기 때문에 아쉽다는 점이죠.
그쵸. 예, 그게 없진 않아요. 근데 좀 부족한 거죠. 정말로 이건 구조적인 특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지만 그래도 다른 전륜 기반의 차량에 비해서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신에 더 컴포트한 승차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두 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번에 또 시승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